안녕, 나의 쪼린님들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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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laughs> 오늘의 할 내용은 잠깐만요. 까먹었어요. 틀린 그림 찾기, 빨리 찾는 이론, 매직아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. <laughs> 틀린 그림 찾기를 엄청 빨리 찾는 사람들이 있죠? 네, 바로 접니다. 매직아이를 이용해서 눈 사팔뜨기로 해서 그걸 하는 건데요. 그 설명해 드리려고요. 자, 우선 그 매직아이 할 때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똑같은 그림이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틀린 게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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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겠죠? 그럼 이거를 눈으로 바라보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건데, 이게 눈을 약간 사팔뜨기로 보면은 이게 이 두 개가 상이 네 개가 맺힐 거예요. 사팔뜨기로 보면 네 개가 바라보면 이렇게 네 개가 되겠죠? 사팔뜨기로 보면. 그러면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을 비교해서 이렇게 상이 네 개가 보일 거예요. 실제로는 이렇게 두 개지만 그 중에 요 두 개를 합치는 상을 만드는 거예요. 겹쳐가지고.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? 사팔뜨기를 이렇게 조정을 해서 하면 요렇게 됐을 때 요때 요 부분에 요거를 바라보면 요거가 틀린 부분이 반짝반짝거려요. 반짝반짝거리는데 그게 빛이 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다른 부분이 이런 느낌으로 보여요. 그래서 틀린 그림 찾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뭔 말하는지 잘 이해가 안 되죠. 원래는 잘 안 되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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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안 보이네. <laughs> 아이씨, 망했다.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지금 눈이 봤을 때 이렇게 4개짜리가 이렇게 3개가 된다는 얘기인데, 에이, 설명 <laughs> 비늘 이상이 잘 안 보여. 아무튼 그런 이론입니다. 감사합니다.